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3장 1절 말씀 함께 읽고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아멘. 천하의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은 매우 많이 남아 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호수아의 나이 많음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마음은 청춘이지만, 마음은 늘 젊지만 체력이나 신진대사나 정서나 인지력이나 지성은 나이가 먹으면 기억력도 쇠퇴합니다. 식욕도 쇠퇴합니다. 모든 것이 젊을 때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 얻을 땅은 매우 많다. 이 두 말씀이 서로 대조적이죠. 나이 많아 늙었다. 얻을 땅은 매우 많이 있다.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다면 할 일도 많은 겁니다. 더 넓은 지역으로 전쟁도 치루어야 되고 해야 할 일은 많이 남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제는 그 사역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겨야 되지 않겠나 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에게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나이에 많고 적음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사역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리더십을 교체했죠. 사무엘이 사울에게, 또 사무엘이 다윗에게 리더십을 넘겨준 것처럼 그런 아름다운 리더십의 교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것을 강조하시는 이유는 이제는 퇴장을 준비하라, 다음을 준비하라, 아름다운 퇴장을 하라 라는 하나님의 암시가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은 참 퇴장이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노후가 복되지 못했습니다. 어떤 분은 총에 맞아 죽고, 어떤 분은 하와이의 망명 생활에서 객지에서 고독하게 고독 죽고, 어떤 분은 지금도 감옥에 가 있고, 어떤 분은 스스로 생을 마감하기도 하고, 그들의 노년은 결코 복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런 비극을 되풀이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떠날 때 말없이 아름답게 리더십을 교체하라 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것 같습니다. 레위인은 제사장직을 하는데 50세까지였습니다. 시편은 인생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노학자, 철학자 김형석 교수는 100세가 넘어도 왕성하게 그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특별한 경우이죠. 얼마든지 우리는 노년에 퇴장한 상태에서 우리 앞에 있는 젊은이들을 위하여 힘껏 기도하고 밀어주고 그들이 마음껏 사역을 펼칠 수 있도록 든든한 울타리가 되고 계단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40의 부름을 받아서 모세의 시종으로 40년 세월을 보내었고 30년 정복전쟁을 하다가 110세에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13장 말씀은 정복할 땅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염두에 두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너의 페이스를 조절하라. 하나님께서 인생의 연수를 계산하고 사는 것이 지혜롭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아들, 딸들 만약에 결혼을 했다면 완전한 독립을 이루어야겠죠. 재정적인 독립, 정서적인 독립, 의지의 독립, 완전한 독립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부간의 갈등이 일어나고 여전히 어머니와 아버지의 그늘 밑에서 그 영향력 안에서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산다면 독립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고부간의 갈등이 일어나죠. 간섭이 일어나고 떠날 때는 확실하게 부부간에 서로 책임을 지고 이 가정의 리더다, 가장이다, 여호수아 같은 그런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하고 또 노년이 되면은 며느리나 사위나 아들, 딸들이 자기의 리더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켜보고 기도하고 후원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가나안 정복전쟁의 주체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돌을 들어서도 하나님을 찬양토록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겸손하게 자기의 한계와 자기의 위치와 자기의 정도를 잘 알고 지켜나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샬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의 아름다운 리더십의 모습을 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도 인간이기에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 늙었고 해야 할 일은 또 많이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는 퇴장을 준비하며 아름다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또 아름다운 그리스도 안에서의 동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가정과 이 나라의 민족의 리더십 교체, 리더들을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아름다운 퇴장, 그들의 노년이 복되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악순환이 되풀이되지 않게 하시고 리더들을 또 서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앞에 가는 젊은이들을 마음껏 후원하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샬롬.